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케이스는 마찬가지로 파산 선고 후에 소득을 환가한 사안입니다. 왜 예외적으로 환가를 했는지를 유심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사례는 작년 사례에 2019년 3월부터 2019년 5월 10일 60년생이고요. 주거 이력에서는 특이한 건 없습니다. 보증금 100, 500에 월 37만원, 주로 양천구 은평구 쪽에 면제재산 범위 내입니다. 2011년부터 2018년까지 택시회사에 이제 근무를 했고요. 임시직으로 150만원. 그다음에 2019년부터 현재까지는 땡땡산업 택시회사의 또 부장으로 한 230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. 채무자가 이제 파탄하게 된 건 2015년인데요. 2006년 배우자와 이혼 후 아이들을 데리고 살아갔고요. 얼마 되지 않은 생활비로 학비 조달하는 것이 힘들었으며 채무금이 늘어나 변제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고 실직 상태에서 카드 돌려막기를 이용하며 살아가고 있기에 파산을 신청함. 근데 문제는 요 지금 파산 선고 당시엔 또 다시 재취업을 했어요. 그래서 월 230만 원의 소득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실직 상태에서 파산 신청했다가 복직을 했는데 복직은 안 했으면 그냥 넘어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참 약간 좀 의문점이 있는 사건입니다. 자, 그래서 자녀는 이제 2명이고요. 어떻게 빚도 뭐 크다면 크고 7,600입니다. 그래서 보증금 500에 월 중고 차량이 있고요. 이제 보고서를 한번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. 아버님은 87년에 돌아가셨고 어머니도 이제 과거에 돌아가셔서 상속재산은 없습니다. 이 항이 가장 중요하죠. 채무자는 과거 3년간 평균 소득이 월 230만원 이상이었습니다. 택시회사 인사 담당 부장으로 기사의 선발 관리의 업무에 종사하면서 6개월 이상 실직 상태였다가 실업급여를 탄 게 나와요. 최근 동종업종에 재취업하여 소득이 발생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신청 당시 실직 상태였으니까 파산 신청 시 소득을 회복하였으므로 허위 소득 기재라고 볼 여지는 적으나 원칙적으로 장기간 현재의 소득이 계속되고 채무자가 면책될 경우에 채권자들은 심한 불이익을 입죠. 그래서 관재인은 채무자와 협의하여 채무자가 일정한 가용소득을 수개월 내에 파산재단에 편입하여 변제하고 채권자들에게 그 금액을 배당을 할 예정입니다. 이런 식으로 보고를 했어요. 그래서 개인회생이 변제 가능 금액을 토대로 이분이 이제 사실은 1인 가구거든요. 700만 원으로 정하여 법원의 허가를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재량면책을 한 사안입니다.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소득하고 과거의 소득하고 그 잠깐 실직을 하고 복직을 한 소득과 채무자의 진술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환가를 해서 재량 면책한 사안이 있다는 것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